음. 뭐야 이 박스? 뭐야 이 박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렀어? 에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gta five 아포칼립스 뭐야 이거? 음? 아레나 차량으로 하는 레이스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이 프로고요. 그 유명한 악덕 캐스퍼입니다. 바로 가시죠. 바나니한테 조심해라. 바나니 뒷공문이 쫓아와가지고 저 새끼 이거 무조건 친다 저 새끼.
제가 뒤에서 막을게요. 먹고 하면.
나, 와, 위에 봐봐.
너가 나를 막을 수 있어?
근데 날씨가 좀 뭔가 맑다.
어, 이거 뭐야? 날아가는 건가? 잠깐만요.
No, God, please, no!
아,
No!
어, 뭐야, 나 죽을 것 같아!
어?
와 이거 와 미세 컨트롤을 부스터 밟으면서 하라고?
Nope. 아이씨.
개퍼.
어, 헤어져.
<laughs>
우와, 난 갔다!
아.
간다.
가서 내가 제 인터넷에서 뽑을까?
진짜 아쉽다 이거.
아, 와, 뽑아버리네.
<laughs> 어, 이거 좋다.
<laughs> 귀여워!
잠깐만, 이거 좋다.
내려서.
왔다!
좋다.
오, 모장이 모장이 아!
아니, 안 좋아. <laughs> 이지영.
놓쳤는데?
모자를 왜 치셨죠?
와, 저기 날날 날라온다.
어.
아, 아, 왜 쳐, 형?
사가이!
에?
와, 진짜.
정해진 미래입니다.
어, 어, 간다! 간다!
아이고.
바나니 막아줘! 바나니를 막아줘!
아, 죽어.
아!
왜, 왜 울고 있다?
아 씨발.
하지 마시죠?
내가 어 최대한 참은 거야 이거.
아, 짜.
아이씨! 몇 개 줄까?
오 개밌다.
와.
아, 아 이거 부딪혀 올라가.
오백 밀리리터. 와! 가자!
레이스 계속 해야 됩니다. <laughs>
진짜.
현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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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다.
아우.
오케이, 넘어왔다.
어 비교도 왔구만.
어, 너무 빨라요!
아.
아, 이 사람 뭐야 이거? 안 죽어 이거?
<laughs> 어, 안 죽어.
안 죽네?
내가 부딪혀봤거든? 토막이 안 되더라.
아, 야! 어, 이 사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내 차를 <laughs> 내 차를 팔로 눌렀어!
<laughs>
아!
사실 방패병이었던 거임.
어, 개쎄 이 친구.
손가락 하나로 나를 제압했어.
녀석 원반맨이군.
어, 오늘 모장 둘절?
너는 튕기면은 영상 못 쓰잖아.
어, 큰일나.
아 그래 튕겨도 그 튕긴 시점에서 끊었다면은 할 수 있지.
밑으로 가고 있어. 형 저거 보여?
응? 난 위로 가고 있는데.
난 밑으로 가고 <laughs> 난 밑으로 가고 있어.
뿌이.
어, 살았다. 와, 겨우 살렸네.
뿌이 뿌이.
이쁘이.
오!
뿌이뿌이.
오!
사모장 화이팅.
먼저 화이팅. 항상 내가 봤을 때 저, 내가 봤을 때 저기 쟤 다 오면은 여기까지 금방 올 것 같은데.
체크포인트 일곱 개다. 뭐야, 단두교 여기 있네? 아, 뭐야 이거? 뭐 기차요?
그, 그,
자, 잘 따라오십시오. 아, 아,
아, 뭐야, 지도 못 가면서 잘 따라오네. 씨. 어?
잠깐만. 씨.
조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사모장이 통과 못한다면 이 레이스는 내가 쓰려 했으나 <laughs> 사모장이
어, 어.
아 이거 속도가 속도가 안 날라.
통과했기 때문에.
아우.
중간에 멈추면 안 되는구나 이거.
음, 음? 아니 멈춰도 되긴 하는데.
안 되는데? 알비에이디 눌러보긴 했는데 안 되네.
가자! 아, 띠용이 개자식아!
어? 나는 왼쪽으로 갔는데 안 걸렸어. 아! 나 띠용이를 밟고 튀었었나 본데.
어, 아니 자!
꼬우면 너도 와서 밀든가 이씨.
아 이거 멈추면 안 돼.
뭐야, 얘 먼저 올라갔는데 갑자기 떨어졌어 하늘에서. 뭔가 단두교 존나 멀쩡하게 나 먼저 갈게 이러고 먼저 갔는데 떨어졌어.
띠용이 첫 번째 거 맨
아! 이러면서 이거 가해로 가면 되네.
쪽에 있어요.
플러스.
아, 와 여기 거 여기 안.
어 거기 길대로 길 따라가면 안 돼.
발판님 어디 계세요?
약간 대각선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
아, 오케이, 확인.
제일 왼.
살살 막 보여. 어, 봤네.
뭐야?
떨어졌다.
번 죽으면 모든 번들 다 회복되겠지.
내가 왔다.
와 여기 안 되냐?
버려.
아, 아니, 아니, 대현이 그, 아, 진짜.
됐어.
오.
<laughs>
와, 저렇게 치사하게 온다고?
뭐?
와.
꼬우면 니도 그렇게 가든가. 치사한 것도 실력이야.
아우, 씨, 예.
아, 왜 저 왜 그러는? 아, 제발 나
뭘 너가 왜 그래 이 자식아! 하늘에 터져 죽어라. 바나니라는 새끼가.
아,
아.
바나나 또 쏘지마 바퀴 좀!
너야. 이건 너야.
어, 맞아. 아, I'm sorry.
이건 너야.
여기서 막힌 거구나, 막힌 거구나 기교도.
난 그 다음에서 막혔어.
여기는 안 어울리는데 그 내려갔다 올라오는 데가 있어. 거기가.
여기?
거기 길 따라 가면 안 되고 약간 대각선으로 해서 가야 돼. 어, 그렇게.
아, 여기서 속도 잃지 말고 가야 되는구나. 쉽네.
어.
어?
따라오기 전에.
아, 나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나 떨어질 것 같아. 바나나!
<laughs> 뛰어라!
바나나!
뛰어라!
아!
아!
아,
아! <laughs> 여기서 세 명 다 떨어졌어, 미친. 야, 앞서가는 사람도 잘 가야 돼. 뒤에 사람 따라올 때 떨어지거든 같이.
이래서 당했어.
Nope.
줬으면 좋겠어. 좀 뿌려놔가지고 잘 보이게 하게.
오케이, 됐다.
그렇게 하게? 어.
또 올라가면은 또 밀려고 또.
까비.
아이.
내가 기규는 안 밀었어. 같이 사니까.
자, 그거 거의 꺾, 꺾을 때 스피드 빨리 올려야 된다. 스피드 있을 때 해야 된다. 안 그러면 멈춰서 밑으로 떨어진다.
아, 개 잘하죠?
그 다음
오!
No! God, please, no!
오!
No!
아, 먼저 갈게요! 먼저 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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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제가 안 그랬습니다.
바나니 열 살 아래고 쟤는 열, 열 몇 살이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위, 위쪽 그거네.
어디 편히 가시는지 볼게요.
거의 뭐 진달래꽃.
지켜볼게요. 예.
아, 짜증나. 안 가져.
짜증내지 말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Nope. 있어서 더 짜증나.
강제투표합니다.
<laughs>
아우라 강제투표 찬성하시는 분?
저는 이 표결 반대합니다.
바나니 강제투표합니다. 찬성하시는 분?
<laughs>
찬성합니다.
찬성합니다.
<laughs>
찬성합니다.
일단 드립니다.
아! 아!
나 거꾸로 간다.
이거 뭐야? 아, 기기 시체가 있...
모장이 올라온다.
아, 나도 왔지롱.
까비.
아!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laughs> 이건 뭐야?
둘이 현피 떠.
이것도 뭐야?
아니야, 저, 저, 저 아이는 마음에
살살 올라가.
오!
소양이 없는 불쌍한.
모장아! 어, 그거지.
아, 이거, 아, 이거 창살 뚫고 위로 올라가는 거구나.
뼈다귀 올라가는 거냐?
여기, 아, 빡세겠다 이거.
아, bounce me bounce.
야, 너무! 와!
오, 축하. 외로운데 나를.
뼈다귀 이거 몇 개 있어?
그 기불 두 개.
아, 두 개? 쉽네. 어, 그 발언? 이 자식들이 그냥, 야! 손 대! 이 자식 니네들이 그만해가지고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두 개? 쉽네.
어이가 없네. 개.
아, 심정 좋을 것 같아. 아,
심정지 와? 그럼 나 그 유튜브 좀 찍어준다.
아이 개새끼.
<laughs> 안 돼?
<laughs> 안 되지.
까비.
그것도?
해줘 해줘 심정지 해줘 해줘 심정지 해줘 해줘.
뭔 소리야?
아, 아. <laughs> 뭐해?
어, 사람 떨어졌어 방금!
<laughs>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걸 사모장한테 배운 거 아닐까?
맞죠. 모자님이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요.
왜 내 탓이야 또. 씨. 바빠 지금. 말하지 마.
<laughs>
제발 제발.
바빠? 바빠?
아, 오케이 쓱싹.
아, 거기부터 이제 어려운 거 없어.
역시 후라비게이션. 바로 알려주는 거.
아, 아, 아.
거기부터 이제 어려운 거 없어.
아우라 강제 투표 찬성하시는 분? 아, 여기 이렇게 뚫려 있구나.
그치, 그치, 시, <laughs> 쉬웠지.
뭐야, 왜, 뭐야, 왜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laughs> 아니 뭐 다 반은 약간 페이크고 반은 정상이야. 여긴 또 뭐야?
거, 거기도 어렵지 않아. 어.
뭐야, 왜 감속발판 다 있어? 얘 왜 이렇게 친절해졌냐? 원래 부스터 깔아놓는 게 정상인데.
거기 부스터 깔면 답이 없어.
얼마나 욕을 먹었으면
아, 부스터 있네. <laughs> 난 방금 봤어 부스터.
분명히 한번 나올 거야? 아,
어, 어,
그럼 부스터가 있다는 소린데?
오, 타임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Yeah, baby. 오, 어, 여기 아니야. 오, 아!
어, 패딩 입고 먹었잖아.
아, 맞네.
더운데.
여름에 패딩 입고 와. 먹으니까.
아, 개자식. 여전히 변하지 않았어, 캐스퍼. 아! 오, 아니다, 살았다. 오! 오! 오. 이제부터 돌진. 돌진! 촤! 못 날라가 이런 쌍!
잘 봐주, 잘 보.
부스터 뭐야 이거?
알테프사 준비해.
오케이! 알티에프 안 눌러도 되죠?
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어, 됐어. 으,
너무 갖고 가지 마.
으, 으.
<laughs> 존나, 진짜 존나 처절하게 간다.
<laughs>
<laughs>
처절하게. 어, 좀
으.
아, 쉽네. 여기서부터 그냥 가면 돼.
혼자서 미끄러져라.
저거 그냥 발판 밟고 날아가도 돼?
아니, 안 돼. 그게 안 되던데.
아, 안 돼.
아!
대박!
어. 오케이. 아, 꼬림.
아, 아, 저기구나.
백일 분 사십팔 초 오일. 오케이.
오.
네, 여러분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 레이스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피드비드보.
부조화 걸렸다고.